자, 이번에 그 고객님이 그 배터리 좀 봐달라고 배터리만 떼어서 보냈는데요. 어, 십사 불, 십사 셀짜리, 십삼 셀짜리입니다. 자, 전체 전압 한번 재보겠습니다. 사십팔 볼트가 나와야 되는데 십이 볼트, 십 볼트 굉장히 낮게 나오죠. 자, 그러면 혹시 저희가 각 셀당 전압은 어떻게 나오나 봐야겠네요. 자, 보면은 아, 전압이 거의 십이 볼트면 뭐 한, 한 셀당 일 볼트도 안 나오는 거잖아요. 근데 그렇지가 않고 실제로 연결해 보니까 여러 셀들이 거의 다 정상이에요. 어, 괜찮은데 요, 요 블록이 죽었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셀이요. 이 블록이 완전히 죽다 보니까 전기가 흘러야 되는데 얘가 죽어서 결국은 전압이 안 나오는 거예요. 네, 한 요만큼만 나왔겠네요. 이 뒤쪽으로는 죽고요. 그래서 한, 한 블록은 다 죽었고 나머지는 괜찮아서 여기만 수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. 이, 이 소관에 있는 그 막 엮여 있잖아요. 하나는 일로 돼 있고 얘는 일로 돼 있고 아마 본인도 뜯어봐서 알 겁니다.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요거만 빼서 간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자, 또 난해한 작업이 되겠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셀이네요.